약국은 삼만 원, 다이소는 삼천 원. 다이소 건강기능식품 판매 개시. 초저가 균일가 상품 판매로 급성장하고 있는 다이소가 건강기능식품 판매를 시작한 가운데 약사들 사이에선 불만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다. 이십오일 다이소는 전날부터 약 이백 개 다이소 매장에서 건기식 정식 판매를 시작했다. 다이소 관계자는 십사일 직영 매장 매봉역점에서 테스트 판매했다면서 건기식 판매 매장을 점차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현재 대웅제약, 종근당건강, 일양약품 등 제약사가 입점했으며 루테인, 오메가쓰리, 비타민디 등 상품을 판매하고 있다. 타 제약사들도 소비자들의 반응을 지켜보며 판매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건기식 제품은 다이소의 균일가 정책에 맞춰 삼천 원에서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다. 기존 가격은 한 달분이 평균 이에서 삼만 원대인데 반해 다이소 입점 제품의 가격대는 저렴하게 형성됐다. 이를 두고 약사들 사이에선 반발이 이어졌다. 제약사가 약사를 거치지 않고 건기식을 판매하는 것에 불만을 가지며 가격 경쟁력에서도 약국이 다이소에 비해 불공평하다는 입장이다. 일부 약사들에게서는 다이소 입점 제약사를 불매하겠다는 목소리까지 나왔다. 반면 소비자들은 건기식의 다이소 입점을 환영하는 분위기다. 저렴한 가격뿐 아니라 기존의 약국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제품은 가격표가 붙어있지 않았기 때문이다.